기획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 보조. 완성형 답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방향성의 단서를 얻는 데 매우 유용해요. 또 기획이 막힐 때는 일부러 엉뚱한 전제를 던지는 것도 좋습니다. 생각 정리용 조수로 활용하기. 메모하듯 대충 생각을 쏟아낸 다음 이걸 깔끔하게 정리해줘라고 요청해보세요. 논리적으로 잘 구조화된 결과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말로 표현하기 애매한 뭉게뭉게한 생각들도 챗지피티를 통해 금방 구체화되고 명확해져요. 검토용 파트너로 활용하기. 기획서를 작성하고 나서 스스로 검토할 때 본인이 쓴 문장은 다 좋아 보이기 때문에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. 이럴 때 챗지피티에게 이 기획서가 논리적으로 자연스러운지, 설득력 있는지, 빠진 부분은 없는지 검토를 요청하세요. 특히 이 구조를 약간 다르게 변형한 버전을 세 개 제시해줘. 다른 해결 방법 다섯 가지를 뽑아줘. 처럼 추가 요청을 하면 다양한 대체안이나 plan B, C까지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또 챗지피티에게 냉정한 심사위원, 까칠한 피드백 담당자처럼 역할을 부여해주면 내 기획의 논리적 허점을 하나하나 잡아낼 수 있어요. 코드 분석 보조 도구로 활용하기. 코드를 챗지피티에 올려서 이 코드가 무슨 기능을 하는지 설명해줘. 이 기능은 이런 방식으로 작동하는 게 맞는지 확인해줘. 라고 요청하면 빠르게 핵심을 짚어줍니다.